아, 안돼, 내 거야. 와, 이거 내 거지. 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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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자. 으! 천사. 오케이. 방어, 방어, 방어. 어. <laughs> 아! 아! 잠깐만, 이거. <laughs> 아, 저 눈덩이 뭐야 저거. 야, 나를 치지 말고 쟤를 잡아야지 뭐해. <laughs> 아니 뭐해 니들. 아니 저 깃발 잡아야지 얘들아. <laughs> 야, 잠깐만. 야, 야, 깃발을 잡아야지. 뭐하는 거. 어, 빠졌다. 깃발 빠졌다. 아니 친구야, 친구야, 잠깐만. 깃, 깃, 깃발. 야, 쟤 뭐야, 왜 이렇게 많아. 너 일로와 이 새끼. 너, 넌 조졌어. 너 둘 중 하나 오늘 여기서 죽는다 이 새끼야. 너. 아! 나도 미사일 생겼다. 너. 너 가만히 있어라. 딱 걸렸다 너 이 새끼. 지금이다! 끝났어 이 새끼야. 이제 너의 시대는. 어? 막아 막아 이 새끼. 오케이, 됐어. 도망가자. 이제 저 새끼 잡으면 돼. 아씨. 아, 야, 그거 다 먹으면 어떡해. 아이. 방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갔다, 갔다, 갔다. 아씨.
하. 와, 씨. 개너무 새끼. 아, 씨.